아, 여행은 어딜 갔냐도 중요한데 누구랑 오는 게 중요하다 뭐 이런 말도 있더라고. 그래서 어? 그냥 나무부터 볼까? 지금 입장료는 얼마였느냐? 입장료 사천 원. 개이득이지 뭐. 어. 아니, 내가 송파구민이라고 하니까 어, 할인을 해줬어. 웬 떡이냐 하면서 그냥 돈 굳었다. 그리고 습지를 다섯 시까지 가래. 어. 제 생각에 습지는 밥 먹고, 점심 밥 먹고 습지 갔다가, 아니 또 이거 어 알지? 입장료 딱 들고 가면은 오지는 거? 입장권? 바로 무료로? 뻥싱 뻥 샤 뻥 샤 뭐 이렇게. 이건 아무도 없지. 약간 쪽팔릴 뻔했어. 애자 내 꿈이 또 고고학자였어요. 또 고인돌 이런 거 보면은 바로 지린다고. 바로 그 팬티 안에다가 기적 있다. 향나무. 뭐 향나무는 뭐 이렇게 흔하니까 패스. 패스합시다. 만약에 순천만 <laughs> 아, 아 이거 웃음 참기 힘드네. 만약에 순천만 정원이 멀어가지고 오기가 힘들다 <laughs> 그러면은 그냥 서울 시민들은 올림픽 공원에 그냥 가시는 것도. 어, 아 근데 이런 건 좀 특이하다. 아, 이거는 여기서밖에 볼 수 없다. 어. 이 박람회에 이 오지랖 넓은 직원이 있었나봐. 걔가 이제 가가지고 왔다 고마 그 스탑 해버리 조잉 해가지고 알지? 바로? 우리가 남이가 하면서 바로 은행나무 뿌려왔다. 여기다 이렇게 심어놨다 은행나무를. 뭐 그런 뭐 그런 스토리인가봐. 어, 씨발 모르겠다. 찾은 히말라야 시다라고. 시다야 이름이 시다. 시다가 이거 시다바리 할 때 그 시다인가? 왜 이름이 좀 그러네. 얼었어. 추워가지고 살얼음이 껴가지고 얼었는데 잉어야 저게. 잉어인데 잉어가 어, 겨울잠을 자고 있어. 예, 이런 거는 좀 보기가 쉽지 않은 풍경이거든. 죽은 건 아닐 거 아니야? 아씨 여기 졸라 넓네. 에코 무브먼트 에코저 탑이 또 하나 있는데, 아 여기서 사백 미터로 가야 되네.
와, 씨. 가보자. 아, 가보자. 무슨 뭐 마사이족이야 오늘. 왜 이렇게 많이 걷는 거야. 그냥 좀 생각보다 더럽게 넓어. 우리 같은 서울 사람들, 어? 송파권에 사는 사람들은 딱 올림픽공원 딱 가가지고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왔다, 순천만 정원에. 개이득이지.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는 또 동화책이 있거든. 땔감으로 쓰자, 뭐 그런 거죠. 좀 그런 것 같아요. 저는 약간 나무에 대해서 느끼는 저의 감정, 조상님이 나무꾼이셨는지 모르겠는데 땔감으로 쓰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. 이렇게 추운 겨울에는. 추우니까 또 그런 생각이 막 스멀스멀. 최배달이 이런 데다 대고 정권 지르기 연습했거든. 극진! 극진! 게 코지오 해놔가지고 뭐 들어갈 수 있는 거야? 이 사이로? 아니 이 새끼들 웃기, 웃기네 이거. 들어갈 수 없게 해놨네? 아니, 그러면 이거 사진은 어떻게 찍나? 반대쪽에서 찍으라고? 아, 반대쪽 못 가지. 아, 제 생각에는 <laughs> 제 생각에는 느낌 다 너무 비슷해. 뭔 온갖 놈의 정원을 다 만들어 놨는데 온갖 놈의 정원 구분을 할 필요가 있나 싶어요. 다 비슷해가지고. 탑을 기대했는데 아, 좀 아닌 것 같아. 약간 지금 통수 지금 약간 맞은 듯한 느낌이 든다. 벌써 느낌이 쎄한데 이거? 씨발 뭐 이름표 다 붙여져 있고 졸라 많은데 뭐 나뭇잎이 없으니까 구별이 안 돼. 어? 나무들이 다 탈모 탈모 빔을 이렇게 맞았어요. 전반적으로 탈모빔 맞은 나무들 뭐 보면 뭐 해야겠어? 어? 굳이 순천에 온다. 이 편백나무 향을 맡겨서 굳이 순천에 온다. 아, 벤치 있어 좀 앉았습니다. 그건 비추야. 그냥 제가 또 지름길 알려드릴게. 집 주변에 이거 세븐일레븐이나 씨유 이런 편의점 있잖아요. 가가지고 소래눈을 사. 소래눈 컵에다 따라. 그 냄새를 맡아. 똑같아, 똑같아. 존똑. 굳이 피톤치드 향을 맡기 위해서 혼자서 순천전에? That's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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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소래눈 <laughs> 집에서도 맡을 수 있다. 개꿀팁 아닌가? 이 정도면은 와, 이거는 진짜 신났어요. 지금 세 명 보고 있어가지고 지금 약간 풀발 될 것 같다 또.
퓨리에서 독일 아기가 기습하던 그 배경, 약간 그런 황량한 느낌이 음, 뭐 그냥 좋네요. 좋은데 제가 아까 저쪽에 있는 저기 저, 저기 보이는 센터에 보이는 저 주차장 쪽으로 해서 진입을 했죠. 목포 케이블카가 타봤는데 목포 케이블카 제가 한 말씀 드릴게요. 야, 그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 그거 좀 타기 힘들겠더라. 아, 쫄았잖아. 제가 고소공포증이 별로 없다고 생각했는데 야, 그거 이상하게 무섭더라고. 거기 케이블카가 해발 백오십 미터를 넘어가요. 그게 바다를 쫙 가로질러 가는데 야, 그거 지를 뻔, 바로 그냥 오줌 그냥 바로 지를 뻔했어 진짜로. 타고 가는데 막 쌍 졸라 높더라고. 진짜 졸라 높아 진짜로. 와, 그거 진짜 보면은 직접 타서 보면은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제가 봤을 때 그건 못 탈 것 같아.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대 케이블카가. 그 정도 봤으면 됐지 뭐 씨. 그쵸? 주님 그렇게 생각하시죠? 이 정도 봤으면 됐지 뭐. 뭘 더 보나? 어? 몰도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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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줬어. 여름이나 여기는 순천만 국가정원은 무조건 겨울은 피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습지는 어, 카페를 찾아보려고요. 예, 찾아보려고.